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똑바로 서기. 15로벅스 필요하네. 절대 못 깨는 거꾸로 타워. 이건 뭐지? 음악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음악 나온다. 아, 이 게임도 소리 없이 가겠습니다. 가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플레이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가자. 로벅스 그룹 가입하셔야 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그룹 가입하면 로벅스 줄 수 있어요? 나 그룹 하나 만들까 그러면? 그룹 하나 만들어서 로벅스 이벤트 할까? 아 따가워! 아우! 어? 아, 여기군. 좋아. 이거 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구만. 잠깐만. 그러면은 나 이것도 뒤집을까? 뒤집을 수 있나? 어, 뒤집을 수 있다. <laughs> 올라가 그 다음에. <laughs> 네, 아 좋아. 내 머리도 올라갔다. <laughs> 좋아. 거꾸로 타워. 헛, 헛, 헛. 거꾸로 타워. 절대 못 깨는 거꾸로 타워라고 합니다, 여러분. 썸네일 한 장만 찍을까요? 이렇게 해서 그냥 그냥 지금 이 장면을 썸네일로 그대로 쓰면 되겠는데, 내 캐릭터도 내 버추얼도 거꾸로 있는 거야. <laughs> 좋습니다. 가자. 슉, 슉. 뭐야, 안 올라가지는데 어떡하지 이거? 어, 됐다. 슉, 됐다. 어, 머리로 가. <laughs> 어, 이거 되게 좋다. 머리로 가니까 떨어질 염려가 없네. 이건 뭐지? 얼음, 얼음. 거꾸로 타워. 여기서 썸네일 한 장? 거꾸로 타워. <laughs> 여기도 썸네일 괜찮네. 거꾸로 타워. 여러분, 절대 못 깨는 거꾸로 타워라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그 세이브가 없어서 한번 떨어지면 화딱지나긴 할 듯. 아 따가워. 어? 건드리니까 캐릭터 빨개짐. 뭐임? 됐어. 어디까지 있지? 와, 높긴 높다. 어, 따가워. 아 따가워, 따가워, 따가워. 어, 근데 이거 맞았을 때 이 마인크래프트처럼 빨개지네, 캐릭터. 어떻게 만들었대 이거? 효과 좋은데?
조심. 야, 조심해. 아! 아, 이거 음악 못 끄나? 아, 떨어졌어. 건드리면 저 하얀 거 건드리잖아요. 그러면 우럭 우럭 이런 소리 나요. 제가 제 입으로 효과음을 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야겠다. 점프 슉 슉 슉 슉 슉. 제가 입으로 소리를 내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그거니까 BGM이 게임 기본기 BGM이 있어서 킹작권에 걸릴 수 있으니까 제가 입으로 슉 슉 슉 슉 슉 슉. 이거 점프 소리입니다. 슉은 슉 슉 슉 슉 슉 오 슉 슉 슉 슉 슉 슉. 조심 조심. 오 슉 슉. 일부러 맞는 게 아닙니다. 저기 그냥 좀 잘 맞아요. 슉 슉 슉. 아, 여기서 떨어졌던 것 같은데 조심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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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에너지 좀 채우고 갈까? 아, 근데 여기 앞까지 그거 없는 것 같긴 해. 그냥 가자. 근데 또 에너지가 좀 차요. 근데 차네. 좋아 좋아. 체력이 회복되면 뭐야? 깜짝이야. 슉 슉 슉 슉. 좋아. 슉. 달달달달달달. 슉 슉 슉 슉 슉. 좋아. 슉 슉 슉. 위험하다 이거. 슉 슉 슉 슉 슉 슉 슉. 오호호호. 이게 저장이 없어서 좀 위험하긴 합니다. 세이브가 없어요. 한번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야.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딴 데 보지 말고 제대로 가란 말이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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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천천히. 급하게 할 필요 없다. 타워는 급하게 하지 말고 한 번에 깨는 게 중요하다. 절대로 못 깨는 타워라고 하는데 정말로 절대로 깰 수 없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디죠? 한, 둘, 셋, 넷, 다섯. 한 4층이나 5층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저 더 위쪽에 뭐가 남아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슉, newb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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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bie.
그래도 타워를 좀 난이도를 굉장히 아! 너무 화가 나는구만. 근데 타워 난이도를 좀 굉장히 현실적으로 만드셨습니다. 너무 과하게 어려운 게 아니라 딱 적당하게 만드셨는데? 근데 여기가 잘 안 올라가죠, 이게. 됐다. 조심. 너무 저거 하지 말라고. 저거 뭐야. 저거. 너무 흥분하지 말라고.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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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 뚝 끊겼을 건데요. 저기서 제가 재채기를 해버렸습니다. 제가 뒤에서 좀 재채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딱 편집을 살짝 했고요. 근데 되게 양심있게 만드셨는데 난이도를? 이 정도 타워면은 진짜 깨는 맛 있지. 조심. 야야야야, 미끄러지지 마. 머리통으로 걸어가지고 미끄러지는 거. 아, 이거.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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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위험했지만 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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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자. <gasps> 배오리! 배오리! 이 정도면 완벽. 우와! 머리로 리루리루리루리루루. 이거 마치 그거 같다. 모노레일. 그 레일 하나로 가는 전철 있잖아요. 뭔지 아시죠? 오, 오. 근데 이거 게임 맵 BGM 좋다. 근데 저작권 있을까봐 영상에 담질 못하겠네요. 이거 뭐지? 이거 뭘까요? 이거? 굉장히 궁금한데? 점프해볼까? 아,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아, 이거 뭘까? 아, 이따가 봐보자. 이따가 혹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위에서 그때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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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9. 아! 왜 버튼을 뗀 거니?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하얀 거, 이거, 우블록. 이 우블록을 피하는 거에 너무 내가 신경을 많이 썼나봐. 이렇게 가자. 이거 사실 이거 옆으로 가면은 좀 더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좀 더 잘 보여서. 호야! 됐다. 자, 이거 여기죠? 이렇게. 이게 갑자기 체력 깎는 블록에서 갑자기 한방 블록으로, 저거 하얀색 그대로인데 한방 블록으로 바꿔놓는 그런 아주 무지막지한 악당 같은 점프맵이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요. 이것도 안전하게 가려면 사실 이렇게 가는 게 최고입니다. 이렇게 가면 좀 안전하죠. 아따거. 일로 가서 아따거. 아따거. 아니 뭐 하는 거야 저거. <gasps> 이거 위험하다. 이렇게. 어! 어? 아, 저기 바로 못 가네. 아, 이거 체력 좀 채워야 될 것 같은데? 끝으로. 어! 아! 떨어져 버렸다. 아, 왜 떨어졌지? 아, 저거 <laughs> 계속 건드려. 따가워. 헉! 에너지 없는데 이거? 아, 그냥 가! 조심. 어? 봐봐, 여기 있다니까. 이거 뭐야? 투명 블록? 이거 뭐죠? 아, 근데 뭐 이렇게 뭐 타지진 않네? 뭐 타지진 않고. 오케이. 일로 갈까?
아니, 이렇게 가도 되잖아. 아, 뭐야. 괜히 겁먹었네, 아까. 아, 여기도 있어요. 이거 뭐지? 구석에 이거? 몰라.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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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어! 아, 따가워. 으! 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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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점프맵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계속 어려운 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어려운 거 나왔다 쉬운 거 나왔다가 반복해요. 이 정도면 진짜 괜찮아. 이렇게. 아! 아, shift lock 풀고 할걸. 아, 따가워. 여기서 오! 오! 진정해, 진정해. 집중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집중해. 풀고 이렇게. 그렇지. 갔다가 이렇게. 오케이. 갔다가 이렇게. 오케이. 이거지. 하. 하, 아야, 아야, 하야, 하야, 됐다. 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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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 한 칸짜리를 믿을 수가 없다. 와, 이거. 아, 따가워. 조심해. 그렇지. 아, 따가워. 으아! 뭐야, 여기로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예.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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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안 따라갑니다. 뭔 소리지? 뭔 말인지 모르겠어. 아, 이게 안 따라간다고? 내가 가야 된다고? 아, 요 말이었구만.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야. 좋아. 얼마나 올라왔지? 아, 아직도 좀 남아있는데? 제발 떨어지지는 마라. 휴! 야! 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거꾸로 타워. 거꾸로 타워. 밝게 빛나는 거. 딱 봐도 건들면 느낌이 안 아, 따가워! 이거 봐. 딱 봐도 이상했죠. 슈. 딱 가지고 슈. 됐어. 핑크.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어디까지 가야 돼? 되게 높이 올라왔습니다. 와, 저 아래 보세요. 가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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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핑크 두비. 핑크 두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조심. 오, 됐어. 후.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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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덜덜덜덜덜덜 슉. 오. 거꾸로 타워. 거의 다 온 것 같아. 슉. 덜덜덜덜덜덜덜덜덜. 슉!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루시. 할 수 있어. 진정해. 살짝 위험했는데 다행히 맵 제작자님께서 이거 좀 양심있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밑에 쭉 안 떨어지게 해두셨어요. 쭉 밑으로 안 떨어져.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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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빛나는 거 조심. 잘 온 것 같아. 이게 왼손 오른손의 법칙인데 오른쪽으로만 가봐. 오른쪽. 이거 길인가? 2층 진입! 아! <laughs> 2층 있잖아! 이게 뭐야? 아니, 2층 <laughs> 1층으로 끝난 게 아니었어. <laughs> 2층이 있는 게임이었어. 이래서 절대로 못 깨는 거라고 했구만. 잠깐만, 이거 몇 층까지 있어? 3층까지 있어? 4층까지 있어? 몇 층까지 있어, 이거? 거짓말하지 마. 아. <laughs> 네, 여러분, 그냥 통편집했습니다. 요점에서 계속 떨어지네요. 네. 아이고, <laughs> 집중력이 갑자기 떨어졌어. 이 2층이 있다는 충격에 제가 너무 마음이 심란해졌습니다. 이거 지금 이거 하는 거 마지막으로 시도해보고, 그래서 떨어지면 이제 종료하도록 할게요. 근데 아니, 어쩐지 좀 쉽더라. 이게 좀 쉬운 대신에 엄청 높네. 엄청 높게 만드셨네. 이거 근데 오히려 괜찮은 것 같은데? 쉬운 대신에 좀 높게 만드신 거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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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 여기 회오리였어. 회오리, 회오리. 갑자기 마지막으로 한다니까 또 잘 되네. 아까 여기서 떨어졌거든요. 저 회오리 엄청 쉬운데 저 쉬운 회오리에서 떨어졌단 말이죠.
어! 아, 안 이랬다. <laughs> 내가 안 이랬다, 이거. 집중력이 떨어졌다. 네, 어쨌든 절대로 못 깨는 타워였고요. 여기 가운데로 이제 떨어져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몇 층까지 있을까요? 2층이 끝일까요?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저는 1층을 다 깨봤어요. 후아 간다. 후아. 아, 뭐 안 떨어지네? 아, 뭐야. 딱 떨어져줘야 멋있는데. 후아 후아 후아. 안 떨어져. 여기로 가야겠다. 딱 멋있게 제가 딱 떨어져 보겠습니다. 갑니다. 후아 뽕! <laughs> 예. 와, 이거 뭐야? Only 다이도 이거 뭐지? 럭키루시였어요? 안녕. 어, 깜짝이야. 뭐야? 뿅.